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점점 굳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리스도의 사랑이 뭐? 복음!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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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야 된다는 거죠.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즉 복음을 알게 되면 그게 창세전 언약이잖아요. 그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의 어떠함을 깨닫게 되어서 점점 점점 어 이렇게 깊은 거야? 이렇게 긴 거야? 알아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뭘 알아야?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은혜를 알아야, 말씀을 공부해야. 이게 바로 견고케 됨이에요.